안녕하세요. 매일매일 운동하기를 실천하고 있는 동탄 왕코입니다. 자, 오늘은 10월 15일 일요일이에요. 자, 2일 전에 제가 그렇게 공부를 하고 열심히 준비를 하던 시험이 끝났습니다. 결과는 내일 나오는데 내일 유튜브 찍을 때 어떤 결과가 있을지. 일단 운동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왔는데 공부하느라고 그동안 영상 못 찍었습니다. 감기도 걸렸었고 공부도 했고요. 자, 일단 턱걸이 합시다. 일단 팔굽혀펴기 좀 많이 했고요. 지금 약간 몸에 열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. 바로 갈게요. 자, 1세트 끝났습니다. 8월 16일, 15일이죠. 10월 15일이죠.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는 여전히 전쟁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또다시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시작을 했죠. 그리고 A94 동탄의 가장 핫한 아파트 단지 분양 공고가 나왔습니다. A94 가격이 장난 아니에요. 엄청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일단 두 번째 바로 갈게요. 지금 씻고 바로 자야 됩니다. 어머, 힘들어.
제가 전화 영어를 30분씩 한 달에 6회, 6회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살짝 부담이 돼요. 30분 동안 외국인과 통화를 하는 게 부담이 돼서 준비를 좀 많이 해야 되는데 다음 주에는 4일 내내 연속으로 해야 됩니다. 원래 일주일에 2번씩 해야 되는데 제가 시험 공부하느라고 전화 영어를 계속 다 다음 주 다 몰아놨어요. 그래서 다음 주에 전화 영어를 4회를 연속으로 해야 됩니다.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세 번째 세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새벽 출근이라서 네 번째 세트 바로 할게요. 지금 몇 분 했지? 4분. 5개씩 원래 4세트가 목표인데 항상 10분 내에 끊어서 했었는데 5분에 끊어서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사실 하면 5분밖에 안 걸리는 운동인데도 매일매일 하지는 못해요. 어쨌든 오늘도 끝.